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 사서함으로
안녕하세요. 생생한 현장감과 깊이 있는 분석을 더한 이 시각 뉴스 마포스퀘어의 문희정입니다. 이 마포스퀘어 일부에서는 현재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정치와 경제 뉴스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위클리 스포츠 소식도 준비돼 있습니다.
500원으로 즐기는 나만의 커피. 원두 쇼핑몰 헝그리 커피. 최정상급 로스터가 1년 이하 최고급 뉴크롭 생두를 로스팅해 즉시 배송해드립니다. 대량 구매 시 가격이 할인됩니다. 검색창에 헝그리 커피를 검색하세요. 헝그리커피.com.
헝그리 커피에서 원두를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차량용 국민TV 스티커 2매를 함께 보내드립니다.
얼마나 더 속아봐야 정신 차리실 건가요? 네? 이제 그만 당할 때도 됐잖아요. 중고차 팔 때만큼은 차넷이 제값 받고 팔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중고차는 차넷, 가격 비교 차넷.
우와, 전국 400명의 전문 딜러에게 무료로 내 차를 평가받을 수 있네. 국민TV 여러분 차를 차넷에서 제대로 평가받고 보상받으세요.
내 차 팔 때 차넷, 제값 받네 차넷. 우와, 내 차 제값 받고 친구 친지 모두 함께 차넷에서 팔고 주유 쿠폰 받고 중고차는 차넷.
비교할수록 올라간다. 차넷 내 차 가격 비교 서비스.
1688-8249, 1688-8249를 눌러주세요. 옥션 모터스에서도 차넷을 만나보세요.
2월 21일 금요일 마포스퀘어 일부 양정대 기자의 정가 이모저모로 출발을 해야 됩니다. 네, 한국일보 정치부의 양정대 기자 연결됐습니다. 오늘 가장 지금 파장이 큰 사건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간첩 사건 증거조작 파문이요. 예.
네네.
조백상 주 선양 총영사의 국회 답변이 굉장히 지금 논란이 되고 있죠.
그렇습니다. 그동안에 검찰 쪽에서 했던 얘기, 또 황교안 법무부 장관이 국회에 출석해서 한 얘기, 또 윤병세 외교부 장관이 국회 답변을 통해서 한 얘기, 이런 얘기들이 정말로 진실을 얘기한 거냐, 이런 것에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얘기를 지금 조백상 선양 총영사관 국회에 출석해서 지금 답변을 한 내용에서 확인이 되는데요.
네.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그 증거 조작의 대상이 지금 크게 세 문건이 있는데요. 그 유우상 씨의 출입경 기록, 그리고 변호인의 정황설명서에 대한 중국 측의 답변 확인서, 그리고 중국 측이 발급했다는 출입경 기록 발급 확인서, 이 세 건의 문건인데 앞에 두 건, 출입경 기록하고 답변 확인서 이 두 가지가 지금 위조됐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아닙니까?
네네.
출입경 기록 발급 확인서는 이제 추후에 지금 이게 논란이 되니까 선양 총영사관에서 이거를 이제 확인을 했다는 거고, 이게 이제 외교 경로를 통해서 공식적으로 받은 문서다, 이렇게 얘기한 게 처음에 황교안 법무부 장관이 얘기를 한 거고, 그다음에 윤병세 외교부 장관도 국회에 나와서 한 건은 우리가 분명히 받은 거 외교 경로를 통해서 받은 건 맞다, 이렇게 얘기한 게 지금 출입경 기록 발급 확인서고, 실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앞에 두 건, 그러니까 그 유우성 씨의 출입경 기록하고 변호인이 정황설명서에 대해서 그 중국 측이 답변 확인서를 보내준 것, 이 두 가지가 지금 위조됐다는 게 오늘 조백상 선양 총영사의 진술을 통해서도 뭐 거의 명명백백하게 확인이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네.
그 조백상 선양 총영사의 말을 조금만 인용을 해드리면요. 담당 영사, 그러니까 그 총영사관에 있는 담당 영사, 이게 이제 국정원 직원으로 알려져 있고 오늘 이름도 지금 실명이 거론이 됐는데요.
네, 거론이 됐죠. 예.
이 이인철이라는 이 담당 영사가 확실하다, 이렇게 얘기를 한 개인 문서다, 이렇게 지금 조백상 총영사가 답변을 했어요.
네, 정확하게 그렇게 표현을 하셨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이인철이라는 이 국정원 직원인 담당 영사가 이건 확실한 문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래서 공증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여건은 갖춰져서 공증을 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이렇게 답변을 했는데, 조백상 총영사의 표현을 그대로 빌자면 방금 뭐 사회자께서도 말씀을 하셨습니다마는 이 담당 영사의 개인 문서다. 담당 영사가 어디서 개인적으로 가져온 거지, 그 중국 측에 실제로 중국 측하고 뭐 전화 통화를 하거나 혹은 문서 접수를 하거나 뭐 이렇게 해서 얻은 문서가 아니라는 그런 부분이 명확하게 확인이 된 겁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 황교안 법무부 장관이 국회에 나와서 또 윤병세 외교부 장관도 국회에 나와서 마치 정상적인 외교 경로를 통해서 확인을 한 것처럼 그렇게 얘기한 거는 이 사안이 불거진 뒤에 추가로 우리 쪽에서 요구를 해서 출입경 기록을 발급한 적이 있다라고 하는 그 확인서를 받은 걸 두고 지금 계속 얘기를 한 거고, 실제 문제가 되고 있는 것과는 다른 문건을 갖고 계속 얘기를 했던 겁니다. 제가 그저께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이게 자꾸 그 어떤 문건에 대한 것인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좀 물타기 하는 비슷하게 약간 좀 이렇게 헛갈리게 하는 그런 발언들이 계속 이어져 왔다는 게 오늘 그 조백상 총영사의 발언을 통해서도 이제 명명백백하게 확인이 된 거죠.
네.
어제 JTBC에서 그 중국 대사관 측에 우리 쪽에 그 위조됐다고 얘기한 것의 의미가 뭐냐 이런 질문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지금 검찰 쪽이나 또는 일부 보수 진영이나 새누리당 쪽에서는 이 위조라는 게 문서 자체가 위조됐다는 얘기가 아니고 문제가 있다는, 그러니까 발급 과정 자체에 문제가 있다는 의미일 수 있다. 이렇게 좀 흐리기를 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제 중국 영사관 쪽에서 사전의 의미 그대로다 이렇게 답변을 했다는 것 아닙니까?
네네.
그러니까 결국은 뭐 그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지금 우리 정부가 이 문제를 도대체 어떻게 풀려고 이렇게 계속 꼬이게 만들고 있는지 참 답답할 따름이고요.
아.
이게 정말로 우리가 낸 세금으로 운영되는 우리 정부 맞는지 정말 정말 한심하다 못해 정말 화가 날 지경이다 뭐 이렇게밖에 말씀드릴 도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외교적인 문제로 비화될 수 있다라고 저희가 계속해서 우려를 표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중국 측에 개인적으로 저희 이제 방송사 쪽에서 계속해서 그런 식의 공식 확인을 요청을 하기 시작하면은 중국 내에서도 이게 결코 간단한 문제가 아니겠구나라는 식으로 문제가 의외로 굉장히 부풀려질 가능성도 좀 있을 것 같아서 빨리 현명하게 그냥 진실을 밝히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어디까지 갈지 지금 조금 걱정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더더군다나 지금 국정원 직원이라고 이제 실명까지 밝혀진 그 담당 영사가 어딘가에서 어느 경로를 통해서인지 실제로 총영사도 모르는 그런 경로를 통해서 입수한 개인 문서를 갖고 이거 확실하니 공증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해서 총영사가 공증을 했다는 답변까지 나왔으니 실제로 우리 국정원 지금 뭐 지난 대선 과정에서 대선 개입 불법, 그 대선 불법 개입 의혹으로 그렇잖아도 지금 국민의 지탄을 받았었는데 이번 건에도 국정원이 정말로 뭐 적극적인 그 간첩 사건의 그 증거조작 파문에 적극적인 역할을 했다는 게 다시 한번 확인이 되면서 이거 정말 국정원에 대한 그리고 검찰에 대한 이 국가기관의 총체적인 이 난맥상 이것들이 다시 한번 확인된 것 같아서 정말로 씁쓸한데 이제 정말로 정부가 그리고 특히나 박근혜 대통령이 그동안에 여러 사회 현안들, 정치 현안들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이 만기친람이다 뭐 이런 표현들이 요즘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는 지금 아직까지 침묵을 지키고 있다 이런 부분들을 지적하는 목소리도 높은데요. 좀 정부 여당 내에서 이 문제 빨리 하루빨리 말씀하셨던 대로 좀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진실을 밝혀서 좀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안 일어나게 만드는 게 더 중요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지금이라도 좀 입장을 좀 적극적으로 이 문제 빨리 해결하려는 그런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이 정권은 단 한 번도 정공법으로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 않는지가 참, 예, 한심합니다.
네.
문대성 의원 복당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 지금 해야 할 얘기도 많은데 사실 문대성 의원 복당에 대해서 정말 이 새누리당이 국민을 우습게 보지 않으면 이런 일을 할 수 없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분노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이건 정말 제가 국회를 출입하는 기자입니다만 제가 그런 말씀을 언제 한번 드렸던 것 같은데요. 이 정치인들을 보면서 참 예전하고 다르게 제가 지금 10년 넘게 정치부 국회를 출입을 하고 있는데요.
네.
정말 과거 선배들 얘기 들어보고 과거 정치인들이 정치를 어떻게 해왔는가를 뭐 이렇게 술자리에서 들어보는 경우도 많고 한데 정말 이번 같은 경우 19대 국회 들어서 새누리당의 뭐 몇 가지 행태는 정말 염치가 없어도 어떻게 이렇게 염치가 없을 수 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예.
이게 문대성 의원 복당 문제에 대해서 지난번에 그 당의 살림을 총괄하고 있는 홍문종 사무총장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이건 한번 전해드렸던 것 같은데 IOC에서도 더 이상 문제 삼지 않기로 했다. 국민대에서도 문제 없다 그랬다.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죠. 공개적으로.
그렇죠.
그런데 그건 진짜 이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일이고 이게 IOC에서 국민대에서는 이미 작년 말에 문대성 의원 본인께 문제가 있다는 거를 지적을 해서 회신을 줬고 문대성 의원도 본인이 문제가 있다는 걸 인정을 했다는 건 이미 공공연히 다 알려진 사실 아닙니까?
네.
IOC에서 뭐 더 이상 조사하지 않기로 한 게 아니고 국민대에서 관련 사실을 추가적으로 제출을 요구한 거를 내놓지 않아서 일단 잠정적으로 중단했다는 것도 이미 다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런 얘기를 방송 라디오 인터뷰에서 그것도 버젓이 그렇게 집권당의 사무총장이 할 수 있었다는 것도 참 가관이었는데 이번에 문대성 의원 복당을 이미 지난주에 뭐 이게 최고위원 의결을 거치는 게 아니고 사무총장이 최고위원회에 보고를 하면 해당 시도당에서 최종적으로 복당 원서만 받으면 이게 끝나는 문제인데 이미 보고하고 그래서 내부적으로는 다 절차는 다 밟아놓고 이제 올림픽의 IOC 선수위원인 문대성 의원이 그래도 우리나라의 국위선양을 위해서 나름 노력을 한 게 있지 않느냐라는 이런 이유까지 들이대면서 이제 복당을 이게 오픈시킨 거잖아요.
네.
이거 보면 정말 정치 이렇게 하는 게 맞는가 싶은 생각이 정말 절로 드는 게 어제도 사실 제가 새누리당의 모 의원하고 저녁 식사를 같이 하면서 이 문제를 물어봤는데요. 그 의원의 답변이 이랬습니다. 참 우리 지역이 아니어서 천만다행이다. 그 의원 수도권 의원이었는데요.
<laughs> 네.
참 그런 얘기를 하던데.
아, 같은 당 여당 의원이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렇죠.
예.
참 이렇게 정치해도 되는 건지 참 의문이고요. 국민들한테 도대체 그 법과 원칙을 그렇게 강조하는 지금 박근혜 정부 새누리당이 이런 일을 버젓이 하고 있다는 것 참 이거 어디 가서 우리나라 집권당의 행태가 이렇다라고 뭐 다른 나라 사람들이 얘기하지 않을까 참 그럴 정도로 부끄러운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새누리당 왜 이렇게 가는지 참 그래도 국민 지지율이 뭐 정당 지지율이 40% 중반대고 대통령 뭐 국정수행 지지도가 50% 넘어간다 뭐 이런 정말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자신 있게 정말로 용감하게 밀어붙이는 건지 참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네. 저는 뭐 그 일련의 행태들을 보면서 그 생각합니다. 아, 집권 여당의 국회의원이 되려면 정말 뻔뻔스러워야겠구나. 예. 저 같으면 좀 저 스스로 창피해서 얼굴을 못 들고 다닐 것 같은데, 뭐 새누리당 의원분들은 뭐 사무총장부터 시작해서 어떤 문제가 터져도 항상 고개 빳빳이 들고 할 말은 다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염치가 없는 정치인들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 양 기자님은 너무 점잖게 표현을 하신 거죠.
이게 국민들이 진짜 아 이런 거 정말 이런 짓 두 번 다시 해서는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국민들이 따끔하게 이 질책을 하고 비판을 해 주셔야 될 텐데 또 이게 큰 현안들이 있으면 다 그냥 정쟁으로 물타기 하고 뭐 그런 식으로 넘어가는 일이 다반사여서 참 이번에도 <laughs> 어떻게 될지 참 저도 솔직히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laughs> 예. 네. 아. 예, 오늘 양 기자님과 제가 참 어이없는 웃음을 많이 웃네요. 예, 양 기자님도 많이 <laughs> 답답하신가 봅니다.
네.
오늘 소식 고맙습니다. 저희 다음 주 월요일에 봬요.
예. 네, 고맙습니다.
한국일보 정치부 양정대 기자와 정가 이모저모 알아봤습니다.
박근혜 대선 후보 당시의 공약들은 죄송합니다 한마디로 다 무효가 된 것 같습니다. 국민 대통합을 위한 대탕평 인사는 어디 가고 특정 지역 독식 인사, 낙하산 인사가 판치고 있습니다.
이제 파티는 끝났다고 봅니다. 이제 냉정하게 현실을 직시하고.
파티는 끝났다는 부총리 발언 이후 새로 기관장에 임명된 35명의 얼굴들입니다. 이 중 정치인 출신은 15명으로 부총리 발언 이전보다 3배나 더 늘었습니다. 특히 현명관 마사회 회장과 김학송 도로공사 사장 등은 낙하산 논란의 핵심에 서기도 했습니다. 고위 공무원 출신도 9명이 추가로 기관장 자리를 꿰찼습니다.
최근 한국전력공사는 교학사 교과서 홍보에 앞장선 조전혁 전 의원과 MB 내곡동 사저수사로 논란을 일으킨 최교일 전 서울고검장 등을 사외이사로 임명했습니다. 전문성은 전혀 고려하지 않은 전형적인 낙하산이라는 비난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한국전기안전공사는 친박연대 출신 정하균 전 의원의 보좌관 장준영 씨를 비상임 이사로, 한국농어촌공사는 박근혜 선대본부 부대변인 출신의 김종훈 씨를 감사로 선임했습니다.
공공기관장 못지않게 낙하산 인사가 빈번히 이루어지는 자리가 있습니다. 바로 상임감사라고 하는 자리입니다.
한국전력은 지난해 12월 상임감사에 안홍렬 변호사를 선임했습니다. 제17대 대선 당시 박근혜 한나라당 경선 후보의 서울 선대본부장을 지낸 인물입니다. 지난달 말 임명된 대한석탄공사의 황천모 신임 감사도 새누리당 수석 부대변인 출신입니다.
이번 카드사 정보 유출과 관련해서는 개인정보에 대한 금융사들의 전문성 부족도 도마에 오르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와중에도 금융권의 감사 자리에 정치인 출신 낙하산이 무더기로 인선되고 있습니다.
지난 17일 취임한 예금보험공사의 문재풍 감사입니다. 2012년 대선 당시 박근혜 후보 캠프에 서산태안 선거대책위원장을 지냈습니다. 앞서 15일에 임명된 자산관리공사의 정송학 감사는 새누리당 광진갑 당협위원장을 지낸 정치인 출신입니다. 13일 임명된 기술보증기금의 박대해 감사는 친박연대의 전직 의원입니다. 이들 모두 금융 관련 이력은 한 줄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계용 경실련 경제정책팀 부장.
전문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러한 내부 감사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가 없고 금융사고들이 재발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상당 부분 좀 문제가 될 것이라고 보입니다.
특히 부채 상위 10개 기관은 정치권 출신을 집중적으로 데려왔습니다. 지난 대선 이후 교체된 이사진 50명 가운데 20명, 전체 40%는 정치권과 직간접적으로 연을 맺고 있는 낙하산이었습니다.
지난 대선 당시 또 대통령 취임 직전 박근혜 대통령이 했던 흔한 약속.
부실 인사가 아무런 원칙도 없이 전문 분야와 상관없는 곳에 낙하산으로 임명되는 관행은 더 이상 없을 것입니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의 사기를 떨어뜨리는 낙하산 인사도 새 정부에서는 없어져야 합니다.
특히 최근 공기업 등의 전문성 없는 인사를 낙하산으로 보낸다는 이야기가 많이 들리고 있다면서 그런 일이 있어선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민들께도 큰 부담이 되는 거고 또 다음 정부에도 부담이 되는 일이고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입니다.
어제 기획재정부 업무 보고에서는 기득권 포기도 강조했는데
만약 개인의 이익과 기득권만 챙기기에 나선다면 국민들께서 이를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최고의 기득권은 대통령이 공기관 고위직에 낙하산을 내려보내는 것 아닐까. 때를 같이 해 기획재정부 이런 보고도 대통령에게 했는데
앞으로 자격을 갖추지 못한 인사는 공공기관의 기관장으로 선임될 수가 없습니다. 정부가 이른바 낙하산 인사를 막기 위한 방안을 내놨습니다.
그러나 같은 날
공기업인 전기안전공사 사장에 이상권 전 새누리당 의원이 내정됐습니다. 이 전 의원은 검사 출신으로 업무 전문성이 떨어져 낙하산 인사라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위클리 스포츠 박상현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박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아, 새벽부터 대한민국이 그냥 분노로 들썩들썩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저 이제는 좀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저 분노 좀 가라앉히고 좀 냉정한 시각으로 좀 김연아 선수의 은메달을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연아 선수의 점수가 정말 짰다. 그리고 뭔가 불이익을 받았다라는 얘기가 많은데요. 박 기자님 생각 어떠십니까?
예. 예, 일단 김연아 선수의 그 기술을 보면요. 스텝 시퀀스하고 layback 스핀에서 레벨 3, 그러니까 수준 3을 받았습니다. 레벨 3를 받았는데 원래 이게 레벨 4가 나와야 되는 기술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좀 기본 점수가 좀 떨어지지 않았나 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러시아 선수가 자국에서 조금 어드밴티지를 얻었다 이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러시아에서 홈토스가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가 있었는데요. 그렇지 않아도 이제 금메달을 따낸 아델리나 소트니코바와 율리아 리피니츠카야 이 두 선수가 상당히 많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소트니코바 같은 경우는 triple flip과 double toe loop, 더블 loop 이렇게 컨비네이션 점프 과정에서 루프 과정, 착지 과정 때 두 발 착지가 있었거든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산점이 그 0.90점밖에 깎이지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리피니츠카야 같은 선수 같은 경우는 루프에서 이제 넘어지기도 했었고요. 회전수 부족도 있었고, 그 다음에 롱 엣지라고 그러죠.
네.
그 잘못된 날로 점프라는 그런 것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좋은 점수를 받았는데요. 이에 비해서 김연아 선수 같은 경우는 완벽한 클린 연기를 펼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술 점수가 낮다는 것, 좀 이해할 수가 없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네. 한국 언론에서야 당연히 불만을 제기할 수밖에 없고 우리 국민들의 정서상 굉장히 조금 비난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해외 언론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는지 좀 궁금한데요.
예, 지금 해외 언론도 좀 약간 좀 들썩이고 있습니다. 모두 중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외 중계진도 좀 이해할 수 없다는 좀 반응이 나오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뉴욕타임즈와 USA 투데이 같은 경우는 심판진에 대해서 좀 의혹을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심판진 가운데 유리 발코프라는 심판이 있습니다.
네.
이 심판이 1998년 나가노 올림픽 때 아이스댄싱 부분에서 승부조작 혐의로 1년 동안 자격 정지가 됐던 심판입니다. 예, 그리고요, 알라 셰코보소바, 좀 이름이 좀 어려운데요. 이 사람이 러시아 피겨협회 관계자의 부인이라고 합니다. 좀 이해가 좀 안 가시죠?
아이쿠, 예.
러시아 피겨협회 관계자의 부인이 이번 판정에 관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알렉산더 레크닉이라는 그런 테크니컬 심판이 있는데, 이 심판 같은 경우는 전에 러시아 피겨협회의 부회장까지 했던 사람입니다. 거기에 2002년 솔트레이크 시티 올림픽 때 좀 파문이 있었죠.
네.
이때 당시에 부위원장을 했던 사람입니다. 상당히 좀 심판이 좀 이해할 수가 없다. 심판이 좀 이상하게 짜여졌다. 좀 이렇게 좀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심판진의 구성만 얼핏 들어도 이거는 어떤가요? 경기 전에 심판진이 이렇게 구성될 것이다라고 언지를 좀 받나요? 아니면은 당일날 알게 되나요?
심판의 그런 구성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경기 바로 직전에 나오기 때문에 그런 할 수가 없는 것이고요.
예. 네.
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홈토스에 특히 이제 이번 소치 동계올림픽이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에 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네네.
이런 정치적인 얘기도 좀 있는 것 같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만약에 김연아 선수가 이번 소치 동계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땄을 경우에는 올림픽 2연패라는 건 모두 잘 아시겠죠?
그렇죠. 2연패가 되는 거죠.
유럽 선수가 모두 두 번을 가져갔었는데 소냐 헤니라는 그런 예전에 전설적인 피겨 선수와 카타리나 비트 이에 이어서 세 번째가 됩니다. 근데 아시아 선수로서는 첫 번째가 되는 것이고요. 특히 피겨 불모국이라는 우리나라에서 나온다는 것. 두 번째로 만약에 김연아 선수가 2연패를 했을 경우에는 2006년 토리노 대회부터 3회 연속 아시아 선수가 가져간다는 점이 또 있습니다.
네네.
그 다음에 1994년 옥사나 바이울이 릴리함메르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이후에 단 한 번도 유럽 선수가 여자 싱글에서 금메달을 딴 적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유럽 헤게모니가 잡고 있는 피겨계에서 아무래도 좀 아시아 선수에게는 주기 어렵다는 좀 암묵적인 단합이 있지 않았나. 암묵적인 단합과 그 러시아 홈토스에 이것이 좀 맞물린 결과가 아닌가 좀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왜, 사실, 러시아 자국 선수에 대한 홈터스의 어드밴티지 문제가 불거지면서부터 우려의 목소리는 많이 나왔습니다만, 그래도 김연아인데라고 생각들 하지 않았습니까? 워낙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독보적인 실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우려를 하면서도 그래도 실제로 그렇게 나타날 거라고 생각까지 한 사람들은 많지 않았을 것 같은데, 이번 상황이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충격에 좀 빠진 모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제가 지금 현재 그 프로토콜 점수표를 좀 갖고 있는데요. 좀 상당히 좀 이해가 안 가는 것이 김연아 선수가 기술 점수에서 69.69점을 받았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아사다마오 선수가 오늘 좀 프리스케이팅에서 좀 괜찮은 연기를 펼쳤는데요. 하지만 아사다마오 선수 같은 경우도 회전수 부족이 2개가 나왔고요. 그다음에 롱 엣지가 하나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기술 점수가 73.03점이 나왔습니다. 오히려 김연아 선수보다 4점이 좀 높게 나왔거든요.
그렇네요.
좀 이것도 좀 이해가 좀 안 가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 미국 언론에서는 김연아 선수의 그 점프 구성이 약간 잘못됐다는 얘기를 좀 하고 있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은 소트니코바라든지 아사다 마오라든지 이런 선수들은 트리플 점프가 7개입니다. 그런데 김연아 선수는 트리플 점프가 6개였거든요.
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좀 점수에서 손해본 것이 아니냐, 좀 이런 분석도 내놓고 있기도 합니다.
네. 근데 저는 궁금한 게, 그렇게까지 가지는 않겠지만, 이런 식으로 점수표 자체가 조금 문제가 있고, 무언가 이게 석연치 않은 점이 있다라고 했을 때, 정식으로 제소를 하거나 뭔가 이의를 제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인가요?
예, 그럼 가장 일례가 2002년 솔트레이크 시티 동계올림픽 때였을 텐데요. 그 당시에 그 아이스댄스에서 그 심판 판정에 그 오류가 좀 있었죠. 뭐 뇌물 파동도 있었고요. 그래서 공동 금메달로 바뀌는 그런 해프닝이 좀 있었습니다.
네네.
그 이후에 이제 점수 체제가 지금의 점수 체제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오히려 좀 의의를 제기하기가 좀 힘든 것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럽의 암묵적인 단합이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네.
암묵적인 단합이 있었다면은 이것은 밝혀내기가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의를 제기한다고 해서 과연 유럽세가 이것을 김연아 선수에게 금메달, 공동 금메달이라도 줄 것인지에 대해서는 저는 부정적으로 생각합니다.
네. 피겨 약소국의 설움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laughs>
예, 아무래도 그렇게 생각하는 편이 좀 나을 것 같고요. 하지만 김연아 선수의 은메달이 저는 오히려 더 값져 보였습니다. 오히려 그런 추악한 노란 금메달보다 하얗게 반짝이는 은메달이 훨씬 더 값진 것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사실 이번 올림픽을 대하는 국민들의 자세도 많이 달라졌지만 우리 선수들 자신들이 좀 많이 달라진 부분이 보이더라고요. 이상화 선수의 응원 문구도 그렇고 선수들부터 올림픽을 좀 즐기자, 메달을 따는 것만 목표로 삼지 말자라는 분위기가 좀 확산돼 있고 이미 그 친구들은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국민들한테도 그게 굉장히 좋게 비치고 있는데 우리 박 기자님 스포츠 기자로서 그런 올림픽을 대하는 선수들의 자세 또 국민들의 태도 이런 변화를 느끼십니까?
예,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김연아 선수 같은 경우는 금메달을 신경 쓰지 않고 오직 자신의 연기만 집중하겠다라는 얘기도 했고요. 메달 색깔에는 전혀 관여하지 않았다. 오직 나만의 경기를 해서 기쁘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옛날 같았으면은 금메달을 따지 못해서 고개를 푹 숙이는 그런 광경도 있었는데 이런 것이 많이 개선이 됐거든요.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네. 우리는 김연아 선수의 가장 멋진 경기를 봤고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하고 감사했습니다. 박 기자님, 오늘 스포츠 소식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위클리 스포츠 박상현 기자였습니다. 네, 마포스퀘어 1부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잠시 후에 여러분이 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분이죠. 임승수의 쉬운 자본론 읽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3시 반에 임승수 선생님과 함께해 주세요.